집 앞에 하천과 숲이 있는 공기 좋고 조용한 전원주택 같은 원룸 구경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구미에 죽고 구미에 사는 구사사입니다. 모델하우스 같은 신축화 올 리모델링 원룸. 풀옵션에 침대, 식탁, 의자, 각종 소품까지. 이 정도 컨디션이면 월세 이십육만 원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 아닐까? 깔맞춤한 식탁, 의자, 독특한 미닫이 문으로 된 붙박이장, 푸른 하늘을 볼 수 있는 넓은 주방 환기창, 전자레인지 공간이 확보된 멋스러운 무광 싱크대, 최신 통돌이 세탁기가 설치된 베란다, 독립형 샤워기가 설치된 넓고 고급스러운 욕실, 보증금 이백, 월세, 관리비 포함 월 이십육만 원, 시세보다 저렴한 할인 임대 중인 올 리모델링 원룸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미가 정말 당긴다. 구미에 사는 사람들.